안녕하세요. 아프다고 매일 불평만 늘어놓는 당신, 혹시 지금도 몸 상태 때문에 힘들어하고 있나요? 매일같이 찾아오는 고통에 지쳐 주변 사람들에게 짜증을 내고 있지는 않나요? 물론 아픈 건 누구에게나 괴로운 일입니다. 하지만 저는 당신에게 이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. 고통은 인간을 강하게 만든다. 이 말의 깊은 뜻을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? 고통은 우리를 무너뜨리는 시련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드는 기회이기도 합니다. 마치 뜨거운 불길이 쇠를 단단하게 만들듯이 말이죠. 아픔을 통해 우리는 인내심을 배우고 좌절 속에서 다시 일어나는 법을 깨닫습니다. 고통은 우리에게 자신을 돌아보고 더 깊이 이해할 수 있는 시간을 줍니다. 스스로를 더 소중히 여기게 하고 주변 사람들의 따뜻한 마음을 느끼게 해줍니다. 그러니 이제부터라도 불평 대신 고통을 성장의 기회로 삼아보는 건 어떨까요? 당신 안에 숨겨진 강인함을 깨우고 더 멋진 당신을 만들어가는 겁니다. 포기하지 마세요. 당신은 할 수 있습니다.